발 무슨 일이야? 왜 그러고 있는 거야? 아, 귀여워. <laughs> 왜 그래? 왜? 그 뒤태는 뭐죠? 뭐 하시는 거죠? 밖에 뭐 있어? 새가 날아가나? 왜 그래? 뭐해? <laughs> 배를 좀 만져볼까? 아니야, 아니야, 구름이야. 아니야, 아니야. 뱃살? 우리 구름이 뱃살? 우리 구름이 뱃살 좀 볼까? 살 많이 쪘네. 여기도 볼까? 살 많이 쪘네, 이게. 뱃살, 뱃살. 구름이 뱃살. <laughs> 구름이 귀여워. 진짜 손짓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아, 귀여워. 아.
부인도 말투 너무 심한 거 아니냐? 뭐가? 어이구 참네. 나랑 비교할 때는 피부 색깔이 그렇게 안 좋더니 지금 뭐 아주
야옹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구름이. 아이고 좋아. 야, 털 엄청. 꾸렁이야, 이거 털 봐, 엄청 뽑혀. 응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털 뽑히는 거 봐, 애기. 이거 어떡할 거야? 응? 이거는 너 왜 점프해? 이렇게 좋아? 털 엄청 빠진다, 너. 구름아. 구름아. 구름이야? <laughs> 구름이씨. 구름이씨. 구름씨. 구름이야, 너무 귀여워. 여기 다 뭐해? 우리 애기 눈곱 떼야겠네. 또 무슨 자세야? 내가 배 쓰담쓰담이 해줄게. <laughs> 너 밥을 얼마나 먹은 거야? 저기요, 대답해보세요. 아주머니. 죽었어. <laughs> 꾸렁 죽었어. 아이고, 배짜리. 배짜리 아주 엄청나시네요. 배가, 저 뱃살 보여드려. 이게 지금 뱃살. <laughs> 거기 뭐가 있긴 해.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도미노 있는 거? <laughs> 둘이 뽀뽀해? 뽀뽀했대요. 영상으로 다 기록됐어. 아니, 내 신발이 뭐라. <laughs> 장난감 아니다. 저기요. 저기요. 도미노 발견했어. <laughs> 기분이가 이렇게 좋아가지고, 이렇게 좋아가지고 어떡해. 아이고. 어떡해, 어떡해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귀엽다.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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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